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조주택에 계단을 설치하는 것을 수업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2층 높이와 길이를 재서 간단하게 산수를 해서 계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2층을 한번 보실까요? 일단 계단은 바닥 계획고에서 2층 계획고까지가 총 높이고, 이것을 계단 단수로 나눠서 높이를 정하고, 길이도 그 단수에 의해서 단수만큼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산수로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. 그러면은 높이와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잘 보이죠? 자, 지금 계단을 그려봤습니다. 높이, 길이. 계단에서 우리가 기준이 있다면은 계단 각도는 38도 이하, 그 다음에 계단 높이는 150에서 200 이하, 그 다음에 계단 깊이는 230mm 이상. 이게 기준입니다. 이 기준에 의해서 다시 길이를 구해 보겠습니다. 높이가 266.67, 깊이가 높이가 186.87, 깊이가 266.67. 자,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선을 그어 나갑니다.